오! 으아!
오늘은 친구 3명이랑 같이 넷이서 야구를 보러 갈 겁니다. 키링도 달고 왔어요.
키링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예전에 달던 거잖아.
맞아. 이 색깔부터가 키움의 존재감이.
돈 안 주고 산 거야.
아, 진짜?
멤버십 하면 줘.
자 밑에 있는 비상 대피 손잡이를 당기.
이거 누가 입을래?
이거 맞냐고.
이거 LG 유니폼에 키움. 잘 어울려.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너무 더워.
근데 내 피가 근데 앞에 가면 오히려 더 안 보여.
짠.
아, 유니폼은 벗었구나, 너네. 너무 더워가지고. 더워. 진짜 떠 죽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아까 여기 멀리서 보고 막 저기 키움팬이 있네 이랬어.
시원해서 너무 좋다.
자리 너무 좋은데?
오늘 야구 보신 거 토대로 좀 평가해 주시면 되는데 좀 해줄 수 있으세요? 자, 어떻게 얘기하시는 거 계속
카드깡 시작합니다.
볼게요.
최애 카드깡.
어? 검은색?
KT네. 뒤에 빨강인데?
아!
랜더스냐, LG냐, 기아냐.
나성범.
기아군.
오! 으아! 오! 뽑았다.
뭐야, 첫 번째부터 바로 키움.
나이스! 아, 계속 뽑고 싶었어.
오지환 나왔네, 선발로.
아, 처음부터 뽑았어. 실화야? 오늘 LG 이기겠는데요? 아, 류진욱, 오승환.
NC.
우와, 와, 키움 계속 뽑네? 뭐야?
뭐야?
어, 야, LG 같은데? 맞지? LG 같아.
살짝 느낌이?
오, LG다!
근데 노멀 다 있어.
LG다! 문성주!
문성주다! 근데 있어.
아씨.
나 다 있어, LG. 노멀 다 있어.
오, 야, 또 키움이야. 대박!
나 진짜 섞어가면서 뽑았거든? 15개를?
신기하네요.
야, 내가 진짜 잘 줬네.
그니까, 하나하나 다 나와.
야, 나 김태균 주면 안 되냐?
뭐 좋은데요? 아, 안 되겠는데요? 문성주 드릴게요, 문성주.
아, 문성주 필요 없는데.
아, 왜요? 문성주 팬이잖아.
있어요.
김태균 귀여워서 안 되겠어. <laughs>
상자깡 이로써 끝내겠습니다. 성공적인 상자깡. 키움 한번 보여주시죠. 김혜성 뽑은 건 인정. 성공적인 키움 상자깡.
졸라 성공자.
상자깡? 카드깡.
카드깡.
루피 왜 이렇게 힘이 없어, 근데? <laughs> 더워서. 루피야, 힘내!
영상인데?
근데 우리 다 젓가락 들고 있는 거 귀여워.
<laughs> 삼로 햇빛.
셀카 3매경.
그늘이네요.
아, 영상이야?
그늘이네요. 라고 말하고 있었어. 짜잔! 두 개 샀습니다. 자, 먼저 한번 먹어보세요. 어떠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응.
여러분들은 꼭 고추 리필을 꼭 말하세요.
저는 고추 안 먹으니까 마음껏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조그만데요. 나눠 먹으면 굉장히 박할 뻔했어요.
뭐야, 끼가 넘치는데? <laughs> 날벼락. 뭐야? 와, 목소리 진짜 크다. 오, 뭐야? 다 왔다, 다 왔어. 아, 난 지금 소크라테스 찍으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소크라테스 지금 안 해가지고. 뭐야? 와, 공 날라왔어. <laughs> 완전 가까이 왔어. 아. 우와. 사람 진짜 많긴 해. <laughs> 뭐야? 아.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안주도 없이 드세요?
네, 경기가 안 좋아요.
상당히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자, 몸 한번 풀어보세요. 가볍게.
아, 귀여워. 아니, 점수 이게 무슨 일이야? 0000. 날려버려! <laughs> 칼박이네.
잘했다, 잘했어. 아쉽다. 뭐야? <laughs> 우리 왜 이렇게 신나게 즐기고 있냐?
된 거지.
어?
아, 듣고 있지도 않지.
듣고 있어.
아니, 봐봐.
5회까지 했는데 109가 안 됐다?
보통 선발들이 5회에서 7회까지 던지면 대구가 돼.
어, 어, 어,
왜냐면 서로 쳐맞고 이러면서. 근데 그날은 캐리가 너무 잘 던져서 너무 잘 던진 거 플러스 그 상대팀이 너무 못해서 공을 몇 개 안 던졌는데 계속 이닝이 바뀐 거야.
어. 못해서, 어,
그러니까 계속 다음 애가 되고 다음 애가 되고 다음 애가 되고 이런 식으로.
어, 어.
그래서 9회까지 갔는데도 대구를 안 던진 거지. 그러니까 이제 바꾸지 않은 거지.
아, 그래서 바뀔 일이 없었다고?
왜냐면 어제 맞지도 않는데 공을 또 던질 수 있는 체력이야.
어, 어,
그러니까 던지고 싶어서 9회까지 던지고 0, 몇 대 0으로 이겼어.
어, 어.
근데 이게 쉽지 않은 일이야.
그럼 여기까지 할게. <laughs> 아니, 그럼, 어, 어,
진짜 1년에 망한 한 5, 6번 있어.
어.